추후에 아까 거기에 똑같은 거예요, 프로그램.
화면이 원래 안 뜨는 거예요, 이게?
예, 안 뜹니다. 아까 거기가 메인이야. 만약에 거기 화면 안 나오면 이쪽으로 나오게끔 하면 거기 밑에 화면이 안 나옵니다.
조회를 여기서 어떻게 한다고?
아,
한번 해보고, 시연 한번 해보고.
제가 한번
조회는 아까 로컬 랩에서
예, 로컬 랩에서
야, 이게,
그럼 여기 와서 등록해도 돼요?
입주차 리스트 이렇게 조회해서 보시면 됩니다.
야, 화면 안 나오니까 되게 답답하네.
여기서 등록해요? 가능해요?
여기도 가능하시죠.
아니, 우리가 거기가 여기 와서 등록하는 게 더 가깝지 않나 싶어서. <laughs> 여기 앉아서.
여긴 불편하지 않을까요? 아, 여기, 맞아.
아니.
여기 앉아서 하면 편하겠다, 뭔가.
정기권.
아니, 근데 모니터를 여기도 나오기는 왜 할 수가 없는 거야? 방법이 없는 겁니까?
충돌 나겠죠. <laughs> 메인이 하나야 되는데 두 개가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럼 얘는 어떤 명령을 들으셔야 돼요? 머리가 두 개예요. 어떤 명령을 들으셔야 되겠어요? 그게 혼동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내가 했는데 동작이 안 돼. 여기서는 내가 동작 안 했는데 왜 움직여? 요게 되는 겁니다. 이 충돌 나고 엉키고 오동작 나고 이런 것 때문에 하나를 메인을 잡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내가 좀 등록한 게 여기 들어왔는데, 저기 방제실 안 가도 여기서 등록이 가능하다.
네. 어차피 같은 곳을 바라보는 거기 때문에. 네.
여기서 이제 누가 한번 과장님 한번 해봐.
네.
과장님 한번 등록 한번 해봐.
제가요?
네. 한번 시연 한번 해보고.
아까 그럼 인터폰은 세대 인터폰 하면 이걸로 오는 거잖아.
정기권 등록.
그죠?
여기.
근데 그거는 이제 계속 밀어 넣어 주셔야 되니까.
문 열리는 이거구나.
그러니까
이거 눌러주면 문 열리는구나.
그게 잘 안 되면 안 들어가요. 그게 수식 들어가고 내가 보기 좋게 배치 바꾸고 띄어쓰기 하고 뭐 이러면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조정 거는 그래서 기능은 있는데 뭐 그거에 대해서 잘 하시면은 그냥 몇 번
계속 용어가 전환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키 전환이?
그럼 이거는 뭐야?
수정하셔가지고 고정해 드릴 거예요.
요 선 이거 안 쓰는 거 있지 않아요?
요거 꺼져 있는 것 같은데 계속
이게, 아니요, 아니요.
어떤 거요?
켜져 있는 거.
맞는 거예요?
네.
저희 다 썼죠, 아무튼 주차관제는.
아.
네, 여기는 어차피 저희가 광으로 잡혀 있으니까.
네, CC도 다 했을 거고.
네. 저기 뭐 방지실로 간 건지 안 간 건지 모르겠어요.
저게,
그때 있다고 하셨으면은 아까 그 수동 스위치를 이쪽으로 위로 올려도 되긴 하고 했는데.
이거 내려놨네? 질문사항 없습니까? 네.